853번 어느 음악 사이트에서는 음악 4곡을 내려받는데 2,000원이고 4곡이 넘으면 한 곡을 추가할 때마다 300원이 추가된다고 한다. 음악 한 곡을 내려받는데 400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최소한 몇 곡을 내려받으면 됩니까? X곡을 내려받는다. 이렇게. 그러니까 현재 4곡을 내려받았다면 한 곡당 500원 꼴이잖아. 그치? 한 곡당 500원 꼴. 그래서 한 곡당 400원 꼴이 이하가 되려면 몇 곡을 내려받으면 되겠느냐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X곡을 내려받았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일단 2,000원에다가 플러스 추가 요금 내야 되겠지? 한 곡당 300원씩. 그런데 4곡까지는 2,000원을 미리 현재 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X곡을 내려받았다면 여기서 4곡을 빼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추가 요금을 요거에 대해서 300원씩 낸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전체 요금이 되고 요거를 뭐로 나눈다? 전체 곡수가 X곡으로 했죠. 그리고 이것이 400원 이하가 된다. 그죠? 양변에 X를 곱해서 2000 플러스 300에 x-4가 400x 해서 x값을 계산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855번 어떤 책 대여점은 책 한 권의 대여료가 800원이다. 책 한 권을 대여하면 5일을 읽을 수 있고 5일이 지나면 하루에 300원씩 연체료를 내야 합니다. 대여하려는 책의 정가가 9,000원일 때 책을 대여하는 비용이 책의 정가보다 적게 하려면 며칠 안에 반납을 해야 합니까? 며칠 안에 반납한다? X일에 X일 안에 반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그러면 자, 기본 대여료가 8,000원에다가 800원에다가 플러스 연체료를 내야 되겠죠? 연체료. X일 동안 책을 빌렸으니까 X일에서 기본 5일은 그냥 기본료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지. 그래서 x-5일 동안만 연체료를 내면 되고, 연체료는 하루당 300원이니까 곱하기 300을 해주면 되는데, 이게 지금 책을 대여하는 비용이야. 요것이 정가 9,000원, 9,000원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계산해 줍니다. 자, 양변에서 100을 약분해주고 여기는 3x 마이너스 15가 되고 여기는 90이 되겠네. 따라서 3x는 넘어가 주니까 얼마가 되냐면 97이 되겠지요. 따라서 x는 3분의 97이 되죠. 그래서 요 값은 32.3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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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32 요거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 32.3보다 작아야 되니까 며칠? 32일 이내에 반납을 해야 한다라는 거지.
856번 다음은 A회사와 B회사의 무선 인터넷 사용 요금 안내입니다. 한 달 사용 시간이 몇 시간 초과일 때, X시간 초과일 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B회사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여라. A회사 거를 보니까 기본 요금이 6,000원에다가 시간당 500원씩 더 추가로 받는 거고, B회사는 3만원의 끝. 시간 요금이 없어. 시간당 추가 요금이. 그러면 A회사는 X시간을 사용했을 경우에 요금이 얼마가 나오냐면 6,000원 플러스 500원 곱하기 X가 되겠죠. 시간당 500원이니까. B회사는 그냥 3만원이 끝이야. 근데 나는 B회사를 이용하고 싶은 거죠. 이것이 더 작다. 이렇게 좀 되겠지. 자, 양변 100배, 100배, 100배 나눠주니까 5x가 되고, 자, 빼주니까 240이 되겠죠. 따라서 x는 5, 4, 20, 5, 8, 40 해서 48시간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럼 답을 한번 내는 걸 한번 봅시다. 자, 한 달 사용 시간이 몇 시간 초과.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48시간 초과가 되는 거예요. 초과. 49시간이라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여기서 뭐라고 물어봤어? 몇 시간 초과냐고 물어봤으니까 48시간 초과라고 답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